우리는 어릴 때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속담을 배웠죠. 그런데 요즘에는 이 속담이 이렇게 바뀌었답니다. 가는 말이 거칠어야 오는 말이 공손해집니다. 또 고생 끝에 낙이 온다라는 속담이 있었죠. 요즘에는 이 속담이 또 이렇게 바뀌었답니다. 고생 끝에 병이 온다. 아, 이른바 속담 패러디라는 건데요. 오늘날 우리가 사는 현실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것 같, 같습니다. 아, 이런 우리의 삶의 현실들을 좀 생각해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팔복은 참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 뿐입니다. 예수님의 팔복은 이렇게 시작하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고 애통하며 우는 자에게 복이 있다. 우리가 사는 현실과 참 동떨어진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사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했던 시대에 예수님 주변에 있었던 서민들은 대부분 곤고한 현실 속에서 상처 입으며 자신의 한계를 절실하게 느꼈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어쩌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이해하신다 라는 소망의 메시지를 던져주시는 것은 아닐까요? 사실 팔복의 나머지 이야기들도 다 그렇습니다. 슬퍼하는 사람, 온유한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는 사람, 이웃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 마음이 깨끗한 사람, 평화를 이루는 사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을 줄 아는 사람, 그들에게 복이 있다고 예수님은 선포하셨던 것이죠. 사실 세상 기준으로 보면 물정도 모르고 거의 바보에 가까운 사람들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바보 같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이 너희들을 돌보고 계신다라고 선언하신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세상은 이들의 마음을 몰라준다 할지라도 이 땅 너머에 계신 하나님은 다 아시고 이들에게 넉넉한 상을 준비해 주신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팔복의 말씀을 이렇게 마무리하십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오늘날 세상은 점점 예수님 믿기 힘든 모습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먼저 섬기고 사랑하고 자비를 베풀면 칭찬받거나 혹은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어주기보다는 오히려 손해가 많은 세상이 되어버려 씁쓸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으며 신앙의 길 위에 상처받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힘들지 몰라도 곧 기뻐하며 즐거워하게 되는 날이 올 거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힘들고 어렵게 사명을 감당하셨지만 부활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었고 그 모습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가장 큰 슈퍼스타로 만들어 주었던 것처럼 지금은 어렵고 힘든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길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안에서 살아가, 살아갈 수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알고 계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상을 하늘에 마련하고 계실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힘을 냅시다. 믿음을 지킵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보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상을 만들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결단하고 다잡겠습니다. 주님, 때로는 믿음으로 살기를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았습니다. 어렵고 힘든 삶의 현실이 우리의, 사, 우리의 신앙을 흔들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세상의 매끈한 길과 길과는 다르게 힘들고 거친 그리스도의 길에서 내려오고 싶을 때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눈앞의 난관들을 보지 않게 하시고 이후에 있을 하나님의 상급을 기대하며 주님의 십자가의 길 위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네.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겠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 배부를 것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 받겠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천국이 저희 것이라. 내게도 주소서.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오 내 주여 주소서. 아멘.